대박이 왔습니다, 형님.
고급 중식 코스 요리는 왜 대중화가 되지 못할까요? 여기 일 인당 만 이천구백 원에 유산슬, 칠리 중새우, 탕수육, 그리고 짜장, 짬뽕에 후식까지 먹을 수 있는 집이 있는데,
중국 코스 요리를 만 이천구백 원에 즐기실 수 있는 바로 이곳으로 오시면 됩니다. 오늘 여기로 모시겠습니다.
경기도 김포시 풍무동에 위치한 만리장성입니다. 보시다시피 만리장성의 천억분의 일도 안 되는 만리장성인데 넉넉한 주차 공간은 네 대 가능하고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입니다. 요즘 짬뽕 한 그릇도 만 원 이상 하는 세상에 뭐니뭐니 해도 저렴한 가격에 코스 요리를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코스 메뉴는 내 주머니 사정에 맞춰서 드실 수 있고 가장 대표적인 만리 코스를 시켰습니다. 식전부터 앞에 놓여진 요리들 냄새에 코안 다 부사집니다. 부사질 땐 역시 소독.
형님, 한잔 하시죠.
일단 칠리 중새우랑 탕수육은 튀김 자체가 엄청 두툼한데 몸빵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새우와 고기입니다. 속안이 두꺼워서 폭신한 식감도 좋고 소스도 새콤달콤 균형이 딱 잡혀가 먹기가 좋습니다.
음, 뭐 유산슬 양은 제법 많지는 않지만 재료는 뭐 갖가지 재료를 많이 들어갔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코스 요리를 어느 정도 먹으면 이때 바로 식사를 시키시면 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왜냐하면 생각보다 짜장면과 짬뽕의 양이 좀 됩니다. 짜장면은 물기가 없는 약간 뻑뻑한 느낌의 짜장면인데 이게 찐 오리지널이지요. 기본 짬뽕은 신라면의 맵기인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형님이시면 따로 요청드리면 됩니다. 칼칼하면서 깔끔한 맛이라 앞전에 먹었던 기름기들을 싹 중화시키면서 마지막 후식까지 막타 쳐주니 배가 불러집니다. 흔히 코스 요리가 비싸서 쉽게 못 먹었는데 인당 만 이천구백 원에 코스 요리 먹으니 정말 혜자라고 느껴집니다.
형님, 막잔 하시죠.
우리 혜자 누나 앞에서 또 한잔하게 되는 기이한 현상이 생깁니다.
형님, 맛있게 잘 드셨습니까? 다음에도 잘 모시겠습니다. 조심히 안녕히 들어가십시오.